안녕하세요. 나이스가이드입니다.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네요. 즐거운 명절 보내고 계시는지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동전은 사용제 오십 환 동전입니다. 오십 환 동전이고 가격은 사이구이 미사용 오십 환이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정도 하고 준미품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, 사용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요. 이 환주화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십 환을 비롯하여 한국은행 창립 이후 발행된 우리나라 최초의 동전이고, 이 오십 환을 비롯하여 십 환, 오십 환, 백 환 이렇게 삼 종 시리즈가 발행이 되었었습니다. 당시 우리나라 기술 여건상 국내 제조가 불가능하여 미국 필라델피아 조폐창에서 제조가 되었고 우리나라에 도입되었으며 천구백육십이 년 삼 차 통화조치로 실제로는 통용이 중지되었다가 주화의 유통에 관한 임시조치법에 의해 십 환은 일 원으로 오십 환은 오 원으로 통용이 되었었습니다. 그 이후 천구백육십육 년 십 원 동전의 발행으로 사용이 점차 점차 감소되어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에 통용이 완전히 정지되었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남은 명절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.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